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초반에 각을 노리지 못한 상태로 이뤄지는 요네 상대 영상입니다. 이번 요네가 처음부터 공격적으로 푸시를 하니 라인 관리를 하기 위해 W로 밀어내면서 근접 챔피언을 먹어줍니다. 그 이후 바로 당기지 말고 타워 앞에서 최대한 라인을 걸치기 위해 살짝씩 맞아줍니다. 요네가 3타를 충전한 상황, 저에게 쓸 수 있으니 적당한 와리가리를 하며 상대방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지켜봅시다. 제 뒤쪽으로 쓰는 걸 보니 약간 예측을 하는 타입인 것 같군요. 3타를 피했으니 다시 라인을 관리해줍시다. 요네가 푸시하는 타입이라 살짝 밀리는 라인으로 만들었는데 이 때문에 라인이 애매하게 걸쳐져 버렸군요. 일단 안전한 위치에서 W를 파밍을 해 요네가 푸시하기를 기다립시다. 이때 top을 보아하니 딜교환이 많이 되어 있다는 정보를 얻습니다. 이후 안전하게 파밍을 하다 3렙이 찍히는 순간 top으로 달려줍니다. 어차피 라인을 푸시할 때까지 기다려야 하니 라인에 서있는 것보다 top에 다녀오는 게 이득을 취할 수 있겠죠. 아트록스를 살리고자 플을 썼지만 아쉽게 죽어버렸죠. 일단 top 라인이 타고 있으니 이를 파밍하려던 찰나 바위게 싸움이 일어나고 있군요. 바로 백업을 가줍시다. 바위게는 먹었지만 딜교에서 밀리니 요네를 쫓아내 스카너를 지킬 정도만 딜교를 해줍시다. 아군과 상대 top이 모두 텔포기 때문에 싸움이 길어지면 제가 피가 적고 회복수단이 없는 저희가 불리하기 때문에 더 이상 싸우지 않고 복귀만 하면 이득입니다만 절대 그럴 리가 없죠. 일단 저라도 살아서 피해를 최소화합시다. 티아멧이 나와 라인을 밀고 미니맵을 보니 top이 또 딜교환을 했었군요. 바로 top으로 뛰어줍시다. 적절한 로밍과 백업으로 top을 살리고 이득을 벌리죠. 바로 라인으로 복귀하여 CS 손실도 없이 기분 좋게 받아먹습니다. 이후 이곳저곳에 가보려 했지만 로밍각이 나오지 않아 다시 미드로 복귀하려는 찰나 우리 팀 스카너가 bottom 더시 몰래 용을 시도하는군요. 요네가 용 쪽으로 가지 못하게 조금 앞에서 파밍을 하여 라인에 붙여놓을 수 있도록 합시다. 조금 과도하게 호응했는지 피가 좀 많이 빠졌지만 우리 팀이 용을 챙기는 모습이죠. 이후 미니맵을 계속 보면서 라인을 받아먹던 찰나 스카너가 top 쪽으로 이동하고 있고 아트록스가 라인을 밀고 있으니 바로 다이브를 준비해줍시다.
루시안이 제 W를 피할 수 있으므로 점멸을 사용하며 깔끔하게 잡아냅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근처에 사일러스 있었군요. 사슬이 빗나가며 사는 듯 했지만 점멸을 사용해 저를 죽이네요. 스카너까지 죽으면서 좋지 않은 모습입니다. 이후 복귀각을 잡은 상황, 제가 top에서 죽고 방금 살아났기 때문에 이때 로밍을 바로 가면 생각보다 각을 많이 내주게 됩니다. 심지어 삼거리에 핑크 와드가 있으니 충분히 접근할 수 있겠죠. 바로 bottom으로 뛰어줍시다. 딜은 충분할 것 같으니 궁극기를 아껴주며 W로 호응하도록 합시다. 판테온은 이 뒷면으로 가면 딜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침착하게 이동해 딜을 넣어줍시다. 또다시 top이 big wave인 상황, mid에 있어봤자 프리하게 파밍하기 어려우니 냅다 top으로 달려줍시다. 여기서 W를 먼저 쓰고 콤보를 넣어서도 될 것 같은데 제 실수였습니다. 하지만 루시안이 무리한 앞점멸을 써주며 각을 내줍니다. 저희가 깔끔하게 잡지 못해 체력이 많이 빠진 상황, 스카너가 바로 빠지지 않다가 결국 사일러스에게 잡혀버리죠. 이렇게 호응이 불가능할 때에는 무리하게 호응하기보다 깔끔하게 버리면서 챙길 수 있는 이득을 챙겨줍시다. 쉽지 않네요. 아트록스가 중간을 모르는 친구인 것 같습니다. 이후 전령을 풀기 위해 미드를 밀고 있는 상황, 요네가 제가 맨날 도망만 다녔더니 제 딜을 모르는지 무리하게 라인을 막으려 하죠. 이때 스카너의 궁극기가 요네에 적중하면서 깔끔한 킬각을 만들어냅니다. 이후 전령을 풀고 포탑골드를 챙깁니다. 요네가 살아날 때까지 라인을 밀다 집 타이밍을 잡습니다. 다시 라인을 받아먹은 상황, 요네가 top으로 가네요. 비상사태입니다. 당장 따라붙어 줍시다. 스카너의 위치가 좋으니 쌈 싸먹는 구도를 만들 수 있겠죠. 한 박자 빠른 요네가 아트록스를 잡아냈지만 요네는 다시 돌아와야 하므로 앞으로 가는 척하다가 바로 돌아온 요네를 눌러주며 킬을 올립니다. 이후 빵태온까지 잡아내며 킬을 올리고 뒤늦게 온 사일러스가 점멸로 저를 잡으려 하지만 바로 맞점멸로 살아가는 모습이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시 복귀 후 라인을 민 상황, 시야를 먹기 위해 부시로 들어가니 시야를 먹으러 온 빵태온을 만났네요. 바로 드락사를 터트려주면서 킬을 올립니다. 이후 top이 밀리는 라인이니 궁극기를 쓰지 않았기 때문에 top으로 달려줍니다. 아트록스의 좋은 호응으로 깔끔하게 잡아내는 모습이죠. 여전히 궁을 쓰지 않았기 때문에 미드를 밀고 있는 아군 본대로 합류합니다. 판테온이 저에게 W를 쓰지만 유의미한 피해를 입지 않죠. 반대쪽에선 요네가 들어오니 일단 WR을 동시에 펼쳐 어그로를 분산하고 목표물을 정해 Q 평타를 날려 딜을 집중해줍시다. 이후 포탑을 밀고 정글을 빼먹으며 집 타이밍을 잡습니다. 이번엔 상대 블루 쪽에서 한타가 난 상황, 일단 W를 쓰며 간을 보다 사일러스가 피가 없으니 요네에게 QR을 날리면서 사일러스와 요네 모두 잡아냅니다. 이후 용싸움을 위해 용쪽 시야를 먹는 상황, 탈론은 한타 전에 부시 하나를 잡고 상대방이 포지션을 예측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판테온 투창을 피하면서 제 위치를 들키지 않았고 상대 팀원들이 깊게 들어오니 바로 뒷라인을 물어 요네를 잡아냅니다. 이렇게 요네를 잡아내니 상대팀 멘탈이 터져버리며 넥서스까지 터져버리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요네는 초반에 각을 노리지 못했더라도 초반 로밍력은 탈론이 앞서기 때문에 미니맵을 보면서 정보를 습득해 적절한 타이밍에 로밍을 가면 너무나도 쉽게 이길 수 있는 상대입니다. 이 영상 보시고 요네 쉽게 이기길 바라겠습니다. 그런 점 편집하라. 오.